자, 교육비 1도 필요 없는 국가 만든다. 대한민국 국가 소멸 중이다. 대한민국 여러분들, 자, 나라 지금 멸망하고 있습니다. 출산율 0.78, 노인밖에 남지 않습니다. 국가 지금 빠르게 소멸 중이다. 출산율 0.78, 노인밖에 남지 않는다. 다들 결혼 못합니다. 한마디로. 자, 나홀로 산다, 나홀로 죽는다. 여러분들 연봉 지금 7, 8천도 결혼 못합니다. 자, 왜냐하면 애기는 돈이 많이 든다. 애 키우는데 3억 5천만 원 든다. 자, 누가 과연 결혼하고, 자, 결혼 못합니다. 대부분 다 나홀로 산다. 대부분 다 쓸쓸히 죽어야 된다는 것도 문제가, 자, 결혼 못합니다. 다시 한번 살릴게. 국가 살린다. 자, 교육비 무상교육 실자, 대학교 입학시험 폐지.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학원비 필요 없다. 학원 소멸자. 바로 독일, 스위스, 핀란드, 북유럽 제도 도입으로 국가 다시 부활시킨다. 나라가 지금 이 개판이 한마디로 멸망 중인데 정치는 대책이 없습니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국가 지금 빠르게 썩고 있는데 전혀 대책이 없습니다. 아무런 1인당 지금 애 낳으면 1,000만 원 줍니다. 때로 5천만 원 줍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 다 결혼 못합니다. 다 아시죠? 자, 국가 소멸 중이다. 대한민국 멸망 중이다. 자, 교육개혁, 자, 사회개혁으로 국가 다시 부활시킨다. 교육공화당, 자, 외대 후배 여러분들, 영어과 7, 8학번 안재호 박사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기도 여러분 빨리, 자, 교육공화당 전부 다 카톡 찍으시고, 자, 여러분들, 자, 여기 QR코드 찍으시고, 자, 외대 후배 여러분들, 외대 7, 8학번 안재호 박사, 안재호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국가 지금 멸망 중입니다. 아무도 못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오직 접니다. 자, 딴 사람.